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. 천구백사십 년대생 천구백사십 년 모험을 피하면서 안정적인 선택이 중요합니다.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것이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천구백사십일 년 적극적으로 의견을 표현하면 주변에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소통이 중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사십이 년 주변의 도움을 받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협력은 성공의 열쇠입니다. 천구백사십삼 년 미뤄둔 일에 대해 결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결정이 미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. 천구백사십사 년 자신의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. 도전의 안정성을 더하면 성공의 길이 열릴 것입니다. 천구백사십오 년 감정적인 안정을 추구하세요. 휴식과 균형이 중요하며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집시다. 천구백사십육 년 새로운 시작을 위해 예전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것이 중요합니다. 경제적인 안정이 기대됩니다. 천구백사십칠 년 꾸준한 노력이 결실을 맺을 때입니다. 인내와 인내가 성공의 열쇠입니다. 천구백사십팔 년 감정의 흐름에 휩싸이지 말고 논리적으로 상황을 판단하세요. 분석이 중요한 시기입니다. 천구백사십구 년 새로운 도전에 고민 없이 도전하세요. 적극적인 태도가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. 천구백오십 년대생 천구백오십 년 안정적인 기반 위에 새로운 계획을 세우세요. 변화에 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. 천구백오십일 년 꾸준한 노력이 미래에 큰 성과를 가져올 것입니다. 자신의 역량을 믿고 나아가세요. 천구백오십이 년 사소한 일에 신경 쓰지 말고 큰 그림을 바라봐야 합니다. 비전을 잃지 마세요. 천구백오십삼 년 변화의 기회가 찾아올 것이니 두려움 없이 도전하세요. 새로운 경험이 성공으로 이끌 것입니다. 천구백오십사 년 감정의 변화에 주의하세요. 안정적인 마음으로 상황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오십오 년 뜻하지 않은 일에 대처할 준비를 하세요. 융통성 있게 상황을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오십육 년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. 자신을 믿고 나아가세요. 천구백오십칠 년 지금은 계획을 세우고 준비하는 시기입니다.
신중한 결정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오십팔 년 경제적인 안정을 위해 지출을 신중하게 관리하세요. 지속적인 절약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오십구 년 새로운 도전에 앞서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세요. 내적 성장이 성공의 기반이 될 것입니다. 천구백육십 년대생 천구백육십 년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획 단계입니다. 꼼꼼한 계획 수립이 성공의 첫걸음입니다. 천구백육십일 년 현재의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세요. 변화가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. 천구백육십이 년 소통이 중요한 시기입니다. 주변과의 관계에서 생길 수 있는 갈등을 예방하세요. 천구백육십삼 년 뜻하지 않은 상황에 대처할 준비가 필요합니다. 유연성을 유지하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천구백육십사 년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. 도전에 나서세요. 천구백육십오 년 안정적인 기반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. 현재의 상황을 활용하여 미래를 준비하세요. 천구백육십육 년 새로운 아이디어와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독특한 접근법이 성공을 가져올 것입니다. 천구백육십칠 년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명확한 비전을 갖고 나아가세요. 천구백육십팔 년 주변의 지지와 협력이 성공의 열쇠입니다. 팀워크를 강화하세요. 천구백육십구 년 자신의 목표를 위해 힘을 모아 나아가세요. 결단력 있는 행동이 성공을 만들어낼 것입니다. 천구백칠십 년대생 천구백칠십 년 자신의 역량을 믿고 도전하세요. 뜻밖의 기회가 성공을 약속합니다. 적극적인 태도가 길을 열어갑니다. 천구백칠십일 년 소통과 협력이 키입니다. 주변과의 조화로운 관계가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 안정적인 기반을 다지는 중요한 시기입니다. 꾸준한 노력이 장기적인 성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. 천구백칠십삼 년 예상치 못한 도전에 대비하세요. 유연성을 유지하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천구백칠십사 년 자신을 잘 드러내고 주변과 소통하세요. 자아를 표현하면 뜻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천구백칠십오 년 새로운 아이디어에 주목하세요. 창의성을 발휘하면 새로운 길이 열릴 것입니다. 천구백칠십육 년 미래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갖추세요. 계획을 세우고 실천으로 이뤄낼 수 있습니다. 천구백칠십칠 년 주변의 지지와 협력이 성공을 가속화시킵니다. 팀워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.
천구백칠십팔 년 뜻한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세요. 인내와 노력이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. 천구백칠십구 년 변화에 대한 고민을 미루지 마세요. 적극적으로 도전하면 새로운 가능성이 열릴 것입니다. 천구백팔십 년대생 천구백팔십 년 안정적인 기반을 유지하며 새로운 도전에 나서세요. 꾸준한 노력이 미래를 밝게 만들 것입니다. 천구백팔십일 년 주변의 조언을 듣고 행동하세요. 협력이 중요하며 팀원들과의 원활한 소통이 성공을 부를 것입니다. 천구백팔십이 년 뜻하지 않은 도전이 닥쳐도 긍정적으로 대처하세요. 유연성을 유지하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삼 년 자기개발과 학습에 집중하세요. 새로운 지식과 기술은 미래의 성공을 위한 보장입니다. 천구백팔십사 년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세우세요. 단계적인 실행이 큰 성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 적극적으로 리더십을 발휘하세요. 주변을 이끌어가는 자세가 성공의 열쇠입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고 도전하세요. 새로운 경험이 성장과 성공을 가져올 것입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꾸준한 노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. 인내와 인내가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주변과의 협력이 중요합니다. 팀워크를 강화하면 뜻한 목표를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뜻한 바에 대한 열정을 유지하세요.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주변의 지지를 얻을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대생 천구백구십 년 새로운 도전에 주저하지 마세요. 뜻한 목표를 향해 단호한 결심으로 나아가면 성공이 기다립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안정적인 기반 위에 새로운 계획을 세우세요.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 성공을 결정짓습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주변과의 소통을 강화하세요. 효과적인 의사 전달이 팀워크를 촉진하고 성공을 이끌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뜻밖의 도전에 대비하는 자세를 갖추세요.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하세요. 천구백구십사 년 자기개발과 학습에 집중하세요. 새로운 지식과 기술은 미래의 경쟁력을 향상시킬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실천하세요. 일정한 실행이 큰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주변의 지지와 협력이 성공을 가속화시킵니다. 팀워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.
천구백구십칠 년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내고 도전하세요. 새로운 경험이 성장과 성공을 가져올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꾸준한 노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. 인내와 인내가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뜻한 바에 대한 열정을 유지하세요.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주변의 지지를 얻을 것입니다. 이천 년대생, 이천 년 새로운 도전에 주저하지 마세요. 뜻한 목표를 향해 단호한 결심으로 나아가면 성공이 기다립니다. 이천일 년 안정적인 기반 위에 새로운 계획을 세우세요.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 성공을 결정짓습니다. 이천이 년 주변과의 소통을 강화하세요. 효과적인 의사 전달이 팀워크를 촉진하고 성공을 이끌 것입니다. 이천삼 년 뜻밖의 도전에 대비하는 자세를 갖추세요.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하세요.